오늘은 이사악 마지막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이사악은 새 우물에서 반짝반짝 물을 찾았어요. 물소리가 찰랑찰랑 모두가 와 하고 웃었지요. 그때 동물들도 모여왔어요. 작은 토끼는 콩콩, 아기 양은 매, 시원한 물을 한 모금씩 마셨어요. 그런데 멀리서 사람들이 조심조심 다가왔어요. 이사악의 마음이 두근두근했어요.
또 다투러 온 걸까?
하지만 이사악은 생각했어요.
싸우기보다 먼저 인사하자.
이사악은 얼굴을 활짝 펴고 손을 흔들었어요. 사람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손을 흔들었어요. 이사악은 물을 컵에 따라 여기요 하고 건넸어요. 사람들은 고마워요 하는 표정으로 미소 지었어요. 그 다음 모두 함께 약속했어요. 서로 손을 맞잡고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하고 고개를 끄덕였지요. 이사악은 약속을 기억하려고 동그란 돌을 하나 놓고 또 하나 놓아 작은 돌탑을 만들었어요. 밤이 되자 별이 반짝반짝 하느님의 따뜻한 빛이 이사악을 포근히 감싸주셨어요. 다음날 아침 사람들은 손을 흔들며 돌아갔고 이사악은 우물을 보며 미소 지었어요. 우리도 이사악처럼 먼저 친절하게 인사하고 약속을 지키며 평화를 만드는 마음을 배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이에요. 다음에 또 만나요.